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게 제가 공룡에 대해서 좀 많이 하는데 오른쪽에 있는 게 저게 누구냐면은 트리케라톱스. 그 여러분 붙이는 파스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뭐 트리 뭐 있죠. 그리고 저게 이게 티라노 같고 얘가 박치기 공룡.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엄마! 어디 갔어요? 엄마! 엄마 어디 갔지? 아, 우리 엄마 나 버렸나? 엄마! 아, 엄마, 엄마! 엄마 어디 가요? 엄마! 같이 가요! 우리 엄마 아닌가? 아, 스태미너도 있고 한 것 같아요. 잠깐 스태미너 좀 보여드릴게. 근데 초록색이 내가 봤을 때는 100% 그 얘 먹이 같은 거 그거 같고, 파란색이 내가 보기엔 수분이야, 수분. 뻔해, 뻔해. 엄마 찌찌 좀요. 찌찌 좀. 찌찌. 아, 대머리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뭐 하세요? 아우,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어? 성질 족같네 이 아저씨. 와. <laughs> 잠깐만요. 아, 일단은 집 가출하자. 엄마가 밥 안 줘. 어, 트리케라톱스 아저씨네? 아저씨. 아니 씨발 좀 앞 좀 보고 다녀라 이 새끼들아. 존나 어이없잖아 이거. 잠깐 뭐야, 스치기만 해도 돼지네요? 아, 존나 너무하네 이거. 이거는 공룡 앞에 스치기만 해도 안 될 것 같네요. 와, 칙불이라도? 이게 맵 같은 건 없어 지금. 일단 보그로 끌자. 근데 나름대로 육식이어서 풀 같은 거 못 뜯어먹어. 와, 거왕이네. 아까 여기 위에 뭔가 떠있어. 씨발로. 내 만만하지? 야, 씨발로만. 너는 악어고 나는 공룡이야 이 새끼야. 잠깐만, 한번 해봐야 되나? 아니, 완벽한 상위호환. 공룡 대 나름대로 동물이거든. 같은 동물이긴 한데 확실한 내가 상위호환이야. 아쿠마. 존나 깜짝이야. 저게 뭐야? 트리케라톱스? 티라노사우루스인가? 트리케라톱스. 이 형 옆에 있어야겠다. 안녕하세요. 저 좀 지켜주세요. 씨발! 또 발표 뒤집어. 따라다니자. 따라다녀야겠다. 이 아저씨가 나름대로 초식동 공룡이거든요? 따라다니다 보면은 일단 물 좀 마셔볼게. 오케이. 야, 그 꼬리, 야, 꼬물티가 꼬리에 꼬 맞지? 고추에 꼬가 아니라. 오! 헐! 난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저씨 감사합니다. 이 새끼. 오! 피찬다. 악어 뱃살에 역시 보드랍네. 보드라워. 녹아 녹아 입에서. 야, 불이 꼈어. 야, 꼈다고. 야, 불이 꼈어. 4번 척추에 내 불이 낀 것 같은데? 됐다. 빠졌어, 빠졌어. 이거 다 먹어버려야 되나봐. 아, 잠깐만.
2 hours later.
빠졌다, 빠졌다. 오케이. 아, 어? 야, 씨. 저 아저씨 인성 더럽잖아. 잠깐만. 아, 아저씨, 왜 따라와, 씨발. 아까 전에 저 아저씨 옆에 갔다가 원컵 났었거든요? 저 박치기 공룡 맞아요. 소리 지르고 튈까? 야, 이 대머리 새끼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게 나한테 적대감이 있지 않아요.
어? 야, 씨발놈아. 니가 그렇게 써. 아니, 씨발, 존나 세네? 원컵 나네? 잠깐만, 저 풀숲에 있는 거 일로와. 걸렸어. 자, 피아 식별했다. 저쪽에 있다, 지금. 피아 식별했어요. 한번 붙어볼까, 얘들아? 이길 수 있을까? 티라노 간다, 티라노 간다. 간다, 잡아먹으러 간다. 나 콩고물만 주워 먹어야지. 자, 죽었다. 나도 한 입만. 씨발. 아이, 내 건데, 개새끼. 저 사람만 따라다녀도 존나 한번 야, 조만간 트리케라톱스나 이런 애들이 내가 보기엔 조우할 것 같거든요? 자기장 온다고 보겸아? 응, fuck you. 나도 모르게 지금 Alt 누르면서 뒤보려고 하는 거 실화냐? 클라킹. 개소리 들렸어. 또 누구 죽었나? 죽었냐? 갑자기 브금 바뀌고 있어. 하이에나 전법 간다. 아이씨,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 씨발. 아, 씨발, 이거 아니야? 엄마 물면 되지나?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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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한테 들키면 나 좆되는데? 이거 형인지 동생인지 모르겠지만 몰래 먹어야지. 아, 씨발, 존나 맛있는데 근데? 뭐 존나 맛있잖아. 어이씨. 아, 미안하다. 나 네 목까지 두 배를 평균 수명 20살. 널 먹었으니까 40살까지 다 살아볼게. 진짜 무병장수 한번 해볼게. 쟤 엄마다. 잠깐만. 저 씹새. 야, 너 이리 나와. 아, 존나 열받게 하네. 자, 저 새끼거든요. 내가 지금 먹었으니까 존나 빡친다. 야, 이 씹새끼야. 너 이리 나와. 물속에서 공격 안 될 수도 있어. 또 어이없게 죽으면 안 돼. 나오면 지킬게. 나오면 지킨다. 붙어볼까? 아, 내가 죽일까? 내가 이길 거 아니야, 질 거 아니야, 솔직히. 안 돼, 안 돼, 안 돼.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아, 무조건 줘. 오, 보이르? 스태미나 만땅 채우고. 어우, 씨발. 근데 저 정도 쉽지가 않아. 아. 아, 뭐야. 어, 씨. 아, 렉 걸렸어, 방금. 순간. 아! 자, 피좀 깎여있거든요? 점프해서 뒤 물어야 되는데 너무 너무 도하기 길어. 이쯤에서 점프한 다음에, 아, 존나 어렵네, 이거. 아, 이거 존나 어려운 거였어, 진짜. 한 방이어가지고. 먹은 건가, 방금? 어? 경험치 오르지 않았냐, 지금? 어? 먹었네. 경험치 올랐어. 잠깐만. 아오이 호노? 푸른 불꽃. 아, 기분 탓인가? 이게 그냥 걔네들 흔적 같은 건가 봐. 이걸 따라가야 되는 거네. 어!
아, 존나 힘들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싸운다, 싸운다. 오케이, 오케이! 용! 자, 이 정도면은, 오! 와, 씨발! 야! 악어 존나 센 거였잖아! 내가 이길 상대가 아니었어! 야, 악어 존나 셌어! 야, 악어 존나 세! 공룡 질 것 같아! 야, 공룡 진다! 씨발! 야, 악어 존나 세! 세이브 한번, 세이브 한번, 세이브 한번! 참전? No, no, fuck you! 지금 거의 버기급 운영해야 돼요. 야, 되게 오래 싸우네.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씨발. 지금 악어 공격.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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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치기! 오! 오! 도망가! 살려줘! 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저다 판. 오! 먹어진다! 먹어진다! 감사합니다! 내가 이길 수가 없는 상대야, 보니까. 악어는 다 먹으면 경험치 올라가. 다 먹어. 지키고 있다가 내가 크로코다일을 한명 끌고 와야 될 것 같아. 크로코다일이나 다른 공룡을 약간 배틀을 붙여야 될 것 같거든요. 이 새끼 살살 유인해서 데리고 갈게요. 자, 유인작전. 자, 대머리 아저씨. 자, 크로코다일을 슬슬 수루수루 가만 도발해서. 자, 울어서 푸시하자. 악어 따라오고 있어. 아저씨 여기야, 여기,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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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어디가? 아, 저 아저씨 어디가? 씨. 존나 힘들게 끌고 오고 있는데, 씨. 저쪽에 큰 공룡 지금 두 개 있는데? 한번 붙나? 아, 동족이잖아. 악어를 끌고 가자. 온다. 온다. 오, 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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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What the fuck, lag. 오! lag, 씨, lag 실화냐? 와, lag, 씨.